먼저 고지의무란 무엇인지 설명드리겠습니다. 고지의무는 보험계약자가 청약서에 자신의 건강상태나 과거 병력 등을 정확히 알릴 의무를 말합니다. 보험사는 이러한 정보를 바탕으로 계약 체결 여부와 보험료를 결정하게 되는데요. 만약 고지의무를 다하지 않는다면 보험사는 계약을 해지할 권한을 가지게 되며 그 결과 보험계약이 무효화되고 그동안 납입한 보험료도 돌려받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과거에 앓았던 질환을 고지하지 않았거나 현재 건강 상태에 대해 사실과 다르게 알린 경우 보험사는 이를 이유로 계약을 해지할 수 있는데요. 특히 고지의무 위반이 보험금 청구와 직접적인 인과관계가 있을 경우에는 보험금 지급 역시 거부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 보험사는 계약자의 병력과 피보험자가 불리한 입장에 처할 수 있는데요. 이로 인해 소비자는 계약 해지뿐만 아니라 보험금 부지급이라는 손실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